우유만 넣으면 조금 밋밋한 맛이 있어서 우유랑 연유랑 해서 적절한 비율로 내리고 있어요. 얘가 아까 커피 메이커로 내렸던 원액에다가 이제 설탕 넣어서 커피 시럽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중간에 커피 시럽 한번 뿌려주시고, 그리고 단맛을 위해서 연유도 한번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퍼먹었을 때도 커피 맛이 좀 많이 날 수 있게 중간에 좀 많이 뿌려주는 편이에요.
티라미수를 이제 빙수로 풀었을 때 제일 신경 쓰시는 부분이
네. 아무래도 커피 맛이 제대로 느껴지는지 그거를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티라미수는 마스카포네 크림이 들어가는데 마스카포네 크림이 들어간 레시피로 하니까 오히려 우유 맛이 너무 강해서 좀 느끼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커피 맛이 느껴지도록 커피 맛을 좀 많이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모양 잡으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위에 커피 시럽이랑 연유를 한 번 더 뿌려줄 거라서 약간 스며들 수 있게 좀 모양을 잡아주는 편이에요.
지금 뿌리는 거는 그 윌파 커피 메이커로 만든 시럽인가요?
네, 맞아요. 커피 원액으로 만든 시럽이에요. 레이디 핑거도 아까 그 커피 시럽에 적신 다음에 이제 하나씩 올려줄 건데요.
직접 만드신 거죠?
네, 맞아요. 레이디 핑거도 다 매장에서 만들고 있어요. 얘는 이제 원두 크림인데요. 아까 제가 마스카포네 크림이 올라가면 좀 우유 맛이 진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느끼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찾아낸 원두 크림인데요. 요게 이제 커피 시럽이랑 만났을 때 되게 진하고 달달하면서 깊은 맛을 내는 것 같아요.
되게 푸짐하게 들어가네요.
네, 좀 푸짐하게 좀 부피감 있게 이제 데코를 해드리면 이제 좀 사진 찍을 때도 이쁘게 나와서 최대한 그걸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네,
초코 파우더. 아, 진짜 티라미수 같다.
최대한 빙수지만은 약간 디저트 느낌 나도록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